오늘도 숨이 턱턱 막히는 뜨거운 하루였죠. 특히 도심은 아스팔트와 건물이 내뿜는 열기로 인한 열섬 현상 때문에 더 더웠는데요. 내일도 이 찜통더위는 계속되겠습니다. 내일 낮 기온 서울 삼십사 도, 광주와 대구 삼십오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오늘 낮더위는 밤까지 이어져 전국 곳곳에 열대야가 나타나겠는데요. 내일 아침 기온 열대야의 기준인 이십오 도를 웃도는 곳이 많겠습니다. 서울 이십육 도, 대전 이십오 도, 대구 이십사 도, 부산 이십육 도로 예상됩니다. 낮 기온 전국이 삼십삼 도 안팎으로 치솟겠습니다. 서울 삼십사 도, 대전 삼십오 도, 대구 삼십오 도, 부산 삼십삼 도로 예상됩니다. 기온과 함께 습도도 높아 더위로 인한 불쾌감이 심하겠습니다. 전국 대부분 지방의 불쾌지수가 매우 높은 단계까지 오르겠고요. 자외선도 무척 강합니다. 외출하실 때 선글라스와 양산을 꼭 챙기시는 게 좋겠습니다. 내일도 전국에 대체로 구름 많은 가운데 대기 불안정으로 호남의 오후 한때 최고 사십 밀리미터의 강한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산과 계곡으로 피서 가신 분들은 고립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당분간 대기 불안정으로 소나기가 자주 내리겠습니다. 폭염과 열대야는 광복절인 십오 일까지 이어지다가 차츰 누그러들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